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에스에스지 닷컴의 에이아이 팀에서 비전 에이아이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는 이유진입니다. 또 네이버 커넥트 에이아이 부스트 캠프에서 비전 도메인의 멘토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커넥트 재단 부스트 캠프를 수료하고 이제 사 년 차가 된 웹 frontend 개발자 조영도입니다.
저는 현재 에스에스지 닷컴의 이미지 검색 서비스인 쓱렌즈를 개발하고 있어요. 어, 쓱렌즈는 고객이 찾고자 하는 상품에 대해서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를 입력으로 받아서 유사도를 기반으로 비슷한 상품을 찾아 검색 결과로 보여주는 서비스입니다. 현재는 서비스에 들어가는 모델과 파이프라인을 개선하고 있어요.
어, 웹 frontend 개발자는 웹 브라우저 상에서 보여지는 화면, 그리고 그 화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서버와의 데이터를 주고받고 그를 화면에 그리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네, 먼저 제가 멘토를 하게 된 계기를 한 문장으로 설명드리면 내가 도움받은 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돌려주자라는 생각도 있었어요. 어, 보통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 직무로 취업하기 위해서는 석박사가 필수 조건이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이 필수 조건 없이 에이아이 엔지니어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만나 뵙는 많은 분들께서 마치 이 석박사를 허들로 생각하면서 도전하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부족하지만 제 경험이 에이아이를 하고자 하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멘토를 시작하게 되었고, 또 저도 한때는 에이아이 부스트캠프의 캠퍼였었는데 그때 당시 만난 멘토님들께 많은 도움을 받아서 이 도움을 다시 돌려드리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멘토로서는 인공지능을 배우고자 하는 분들의 학습 여정을 함께하면서 보다 가파른 러닝 커브를 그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어, 구체적으로 말하면 기술 질문에 대한 답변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겪는 문제에 대한 피드백이나 또 학업이나 커리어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때 상담을 통해서 멘티분들께서 보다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부스트캠프 멤버십 과정에 코드 리뷰어로 참여를 했습니다. 어, 리뷰어 활동이 끝나갈 때 운영진 분들에게 멘토 활동 희망 여부를 설문받았는데요. 제가 업계의 기라성 같은 선배는 아니지만 제 역량으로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멘토로 지원했습니다. 이후 운영진 분들의 선택을 받아서 멘토로 활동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어, 멘토는 육 주간 진행되는 팀 프로젝트에서 두 팀을 배정받게 됩니다. 어, 멘토 활동은 주마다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첫 주에는 육 주간 어떤 결과물을 만들지, 어떤 영역을 깊게 몰두해 볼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요. 이후 주 단위로 계획된 바가 얼마나 원활하게 진행되는지, 앞으로의 계획에는 문제가 없는지 함께 피드백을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팀마다 최종 발표를 준비하게 되는데 그때 부족한 점은 없는지 확인해주고 또 응원도 해주면서 활동을 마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멘토링을 하고 멘토로 활동하는 것이 제 개발 실력이나 에이아이 연구자로서의 능력이 뛰어나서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 멘토링에 대해서 멘티분들이 만족하실 때 많이 뿌듯합니다. 어, 저는 매주 어렵고 fancy한 기술적인 내용을 전달드리기보다는 멘티분들의 고민과 감정을 이해하고 그분들의 상황에 적합한 내용을 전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학생이었을 때나 캠퍼였을 때 또는 취업을 준비하면서 또 주니어로 일하면서 겪은 어려움과 내가 그 과정에서 어떤 고민을 했고 어떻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일하면서 얻은 깨달음은 뭔지 잘 정리해서 멘토링을 전달드리곤 합니다. 그래서 이 멘토링에 대해서 제가 기술적인 내용을 전달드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제가 전달드리는 이 내용이 멘티분들께 꼭 필요한 게 맞을까, 또는 내용이 부실하진 않을까, 기술적인 내용을 좀 더 바라시진 않을까 고민을 하는데요. 항상 멘토링이 끝날 때 멘티분들께 저에 대한 피드백을 부탁드려요. 근데 이제 그 피드백에서 많은 멘티분들께서 제게 좋은 피드백을 주실 때, 제 노력을 알아주실 때 정말 많이 뿌듯합니다. 어, 멘토를 하면서 얻은 게 정말 많은데 지금 제 상황에 큰 도움이 되었던 하나를 뽑자면 아무래도 함께 공부하게 되는 선순환인 듯 합니다. 어, 저도 주니어고 한참 계속 공부가 필요한 개발자로 일하고 있기 때문에 멘티분들께서 제게 주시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려면 어, Git 사용 방법처럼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또는 요즘 에이아이 분야의 트렌드까지 관심을 가져야 해서 멘토링을 준비하면서 자연스럽게 함께 공부를 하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어, 멘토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좋은 피드백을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멘티들의 성장에 도움이 될 피드백을 항상 고민하고 또 글도 많이 읽었다 보니까 좀 더 제가 나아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멘토 활동을 통해서 좋은 피드백을 주는 법을 좀 확실하게 얻었던 것 같아요.
개발자 학습 문화나 공유 문화에 대해서는 많은 개발자분들이 블로그를 하시거나 또는 커뮤니티에 속해서 서로 질문을 하고 답변을 드리는 활동을 많이 하는데요. 저는 보통 궁금한 게 생겨서 다른 개발자분들의 얘기를 듣고 싶을 때 주로는 오픈 카카오톡 방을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픈 카카오톡 방에 개발자로 공부할 수 있는 방이 있나? 궁금해 하실 것도 같은데 어, 관심 있는 주제로 검색을 해서 카톡방에 참여를 하실 수 있고요. 그 카톡방에 참여하신 분들께 이것저것 여쭤보고 여쭤본 만큼 답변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또 틀린 답을 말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또 더 공부를 하게 되는 장점도 있습니다. 어, 이 외에도 페이스북 그룹이나 디스코드, 슬랙 같은 곳에 참여해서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최신 소식도 공부받고 함께 스터디도 합니다. 많은 개발자분들께서 블로그를 운영하시거나 어, 읽은 논문이나 겪은 이슈에 대해서 솔루션을 많이 공유하시는데요. 저도 개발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어, 줄여서는 글또라고 <laughs> 말하는데 풀어서 말하면 글 쓰는 또라이가 <laughs> 세상을 바꾼다라는 개발자 글쓰기 커뮤니티에 참여하면서 다른 직군의 개발자분들도 많이 만나 뵙고 그 안에서 스터디도 또 진행하고 있어요.
개발자들은 개발하다 어려움을 겪게 되면 문제에 대해서 항상 검색해서 답을 얻곤 하는데요. 이렇게 어, 답을 얻을 수 있었던 건 개발자들의 공유 문화가 오래전부터 있었어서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개발자들은 자신이 학습했거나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을 공유하는 걸 미덕이라 생각하고 또 적극적으로 공유하는 것 같은데요. 형식은 블로그와 같이 글로 남기기도 하고 영상으로 남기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공유하는 문화 덕분에 많은 개발자분들이 서로 도우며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게 잘 맞는 공부 방법은 어, 다른 사람이랑 함께 공부하는 방법인데요. 어, 제가 뭔가를 처음 접할 때 혼자서 하면은 배우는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이에요. 그래서 또 공부든 일이든 중간중간 성과가 나지 않으면 금세 흥미를 잃어버리는 편이라서 어, 다른 사람들이랑 함께 공부하면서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접근했나 구경도 하고 같이 토론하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때 가장 재미있고 빠르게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공부가 제게 잘 맞는 공부법이고, 같은 의미에서 제게 잘 안 맞는 공부법은 혼자 책을 읽고 강의를 들으면서 하는 공부 방법입니다.
일단 저한테 맞는 걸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학습한 내용을 좀 따로 기록해서 정리하곤 합니다. 어, 제가 말한 기록이라는 게 사실 거창한 건 아닌데요. 어, 새로 알게 된 기술이나 혹은 개발하면서 느꼈던 감정처럼 사소한 것까지 좀 간단하게 기록합니다. 어느 정도 기록이 쌓이고 남들과 공유하고 싶은 경험이 생겼을 때 어, 앞서 기록한 내용들을 토대로 글을 작성해서 공유하곤 합니다. 어, 이런 학습 방식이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혼자 공부하실 때 더 집중이 잘 되고 실력 향상이 잘 된다 하는 분들에 있어서 어, 그 방법이 정답이 아니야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개발자가 내는 결과물 중에 하나가 코드가 그 결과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남들이 짠 코드도 많이 보고 어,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저 사람이 짠 코드를 한번 사용해봐야지 하면서 어, 이렇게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잘 돌아가네, 또는 이 부분은 조금 잘 안 돌아가게 될 수도 있겠는데 하는 생각의 과정이 조금 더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사람이 짠 코드도 함께 공유받고 공유하고 하면서 하시면 조금 더 어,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어, 코드를 같이 본다는 게 사실 내가 짠 코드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코드를 볼 때 사실 단점을 조금 더 눈에 잘 보이거든요. 어, 이 부분은 이렇게 고치면 조금 더 좋을 텐데요 하고 해결 방안도 같이 드려야 하는 과정이 코드 리뷰 안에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확실히 될 것 같습니다. 아, 에이아이라는 직무 안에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어, 제가 항상 멘티분들께 강요까지 <laughs> 하는 건데, 에이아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보통 대회 형식의 사이트에서 대회에 참여하면서 어, 특정 metric에 대한 결과를 막 올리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는데, 사실 현업에서는 저희가 만든 모델이 그 대회에서 정해준 metric만 향상시키는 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직접 사용자들이 사용을 하고 어, 모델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서비스 안에 들어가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항상 멘티분들에게 서비스에 대한 분석도 게을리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공부하고 현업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아무래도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제 노하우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 역량 강화를 하는 겁니다. 회사에서는 웹 frontend 개발자로 일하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사용자 경험을 개선할지에 대해서, 네, 좋은 화면 유아이를 보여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어, 사이드 프로젝트에선 회사 업무에 국한받지 않고 새로운 기술에 대한 도전, 데이터베이스의 설계, 백엔드 개발자 혹은 프로젝트 매니저로서의 고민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고민들이 저를 좀 더 넓은 시야 그리고 다양한 측면으로 볼 수 있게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량 강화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사이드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에이아이 엔지니어로 일을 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에이아이 연구라는 것이 어, 하나의 이슈에 대해서 어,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실험을 하면서 좀 깊이 있게 파고드는 역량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공부를 하면서 이러한 실험을 전개하는 과정에 참 매력을 많이 느껴서 에이아이 엔지니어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어, 직업병스러울 수 있는데요. 어, 가끔 키오스크나 어떤 다른 회사의 사이트들을 보면서 좀 사용자 경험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아, 이 사이트는 잘 만들었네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이트는 되게 못 만들었어 가지고 어, 화를 내는 경우도 가끔 있긴 합니다. 그게 약간 직업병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키오스크는 사실 결제하는 데 있어서 생각을 많이 안 해도 되는 거라 생각해요. 자기가 메뉴를 고르고 결제하는데 막힘이 없다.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 키오스크가 네, 어, 좋은 키오스크라 <laughs> 생각합니다. 네, 키오스크 회사분들에게 <laughs> 전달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에이아이가 세상을 지배한다라는 말은 사실 에이아이 엔지니어 입장에서 듣기엔 참 기분 좋은 <laughs> 말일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제가 일하고 있는 분야와 이 제가 만드는 서비스가 많은 사람들에게 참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는 말이니까 기분은 좋은 한편으로는 어, 또 많은 분들이 에이아이가 세상을 지배해서 내 일자리를 잃게 되면 어떡하지? 라는 이런 장난 섞인 농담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에이아이가 물론 많은 사람들의 삶을 편안하게 하는데 도움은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사람들의 힘이 있어야 또 에이아이가 기술적으로 돌아갈 수 있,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하지 말고 그냥 발전 과정을 함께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아마 선생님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개발자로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지만 제가 원래 꿈은 교사였어요. 그래서 어, 멘토링 활동도 사실 그 연장선이기도 한데요. 제가 개발자가 된 현재 상황에서 일단 개발이 재밌었고 교사라는 꿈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지도 않아서 그리고 또 수학이나 국어 같은 교과목을 가르쳐야 교사가 아니라 내가 겪어온 경험이나 가진 지식을 공유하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건 결국 같다고 생각해서요. 어, 제가 만약에 개발자가 되지 않았다면 지금 멘토링 활동도 굉장히 즐겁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선생님이 되어서 학생분들을 가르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좀 상상하기 쉽지 않은데요. 왜냐하면 제가 워낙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요. 근데 만약에 생각을 해본다면 어, 저 자신을 돌아봤을 때 제가 만든 무언가가 남들한테 도움이 됐을 때 어, 되게 기쁨을 얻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도구를 개발이라고 한다면 다른 도구를 써서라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여러 도구를 써보다가 천직이라고 생각되는 일에 몰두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질문하고 질문 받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개발자가 되고 싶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절대 제가 손해보거나 시간을 낭비하는 게 아니라는 거는 제가 그동안 팀 프로젝트를 하고 멘토링을 하면서 항상 느껴왔던 거고요. 공부에 대한 제 가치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회사 업무를 하다 보면 내 일이 너무너무 바쁘고 부담돼서 도움 요청을 외면하고 싶을 때도 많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제가 그동안 느껴왔던 것과 경험해 온 것에서 얻은 이 가치관을 잃지 않고 저와 함께 일하는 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어, 질문하고 질문 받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어, 제가 어, 짧지만 뭐 또 어떻게 보면 길 수도 있는 기간 동안 일을 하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는데요. 저는 시간이 지나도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 어, 사실 함께 일하고 싶다라는 말을 듣는 건 개발자들에게는 좀 최고의 찬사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를 위해 좀 주변 동료에게 도움을 주고 신뢰를 얻으면서 함께 일하는 게 즐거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보려 합니다.
사실 취업 과정에 당장 뛰어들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최우선인 상황이기 때문에 요즘에 여기저기서 취업 시장이 힘들다, 어렵다라는 말이 많이 들으시면서 좀 걱정을 좀 해, 하지 않아도 되는 약간 사소한 걱정부터 큰 걱정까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지금 대학생 상황이라면, 제가 대학생으로 돌아간다면 그냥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어, 내가 관심 있는 분야는 무엇인지 찾아보려는 많은 경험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꼭 프론트를 해야지, 나는 꼭 백엔드를 해야지, 이렇게 하나에 집중하고 그 목표를 미친 듯이 파는 것도 좋은데, 제가 대학생이라면 이 경험 저 경험 많이 많이 경험을 해보고 그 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일은 어떤 걸까 어, 찾아가는 과정으로 어, 많은 경험을 할 것 같으니까 어, 취업에 대한 큰 걱정 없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일을 찾으려는 경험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발표가 사실 제가 멘토를 어떤 걸 했었는지에 대해서 어, 나눠드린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후배 개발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 멘토링이라는 건 경험을 나누면서 그리고 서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멘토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저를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된 <laughs> 많은 개발자를 꿈꾸고 계신 여러분, 어, 사실 제가 세프 이공이삼의 연사로 참여하기 전에 혹시 제가 전달드리는 내용이 누군가에게는 마치 정답으로 보이는 길을 제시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많이 걱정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 얘기는 제 경험과 제 생각을 공유드리는 것 뿐이니까 여러분의 상황과 고민에 맞게 벤치마킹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 다양한 시행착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목표하시는 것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네, 좋습니다. 세심한 frontend 개발자가 프로다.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laughs> 아닙니다.